안녕하세요. 이집어때 노성주 플래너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용인시 양지리에 위치한 신축 빌라를 소개시켜 드릴 텐데요. 6, 7억대 전원주택보다 넓은 테라스를 가지고 있으며 38평대 아파트보다 넓은 면적을 가지고 있는 신축 빌라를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용 면적이 30평, 실사용이 38평에 테라스 면적이 약 20평을 사용하며 분양가격은 3억 9,500만 원이며 실입주금은 5천만 원이 필요합니다. 초등학교가 바로 앞에 위치하고 있고 중학교도 도보로 통학 가능해서 초등학교 중학생 자녀분이 있으신 분들은 눈여겨보시면 좋을 현장입니다. 양지 IC, 용인 JC도 자차 2분에서 8분 사이에 진입이 가능합니다. 이제부터 영상으로 천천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출발하겠습니다. 자, 전실 공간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웬만한 전원주택보다 넓은 전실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공간이 원체 넓기 때문에 뒤쪽에 추가적으로 하프장이나 벤치 놓고 이용하셔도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키 큰 장으로 신발장 3칸 반 준비되어 있고요. 밑에는 띄움시공 넉넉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일괄 소등 스위치 되어져 있고요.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 되어져 있는데 근래에 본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 중에서 가장 큰 중문을 자랑합니다. 자, 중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자, 중문을 통해서 실내로 들어와 봤습니다. 일자로 쭉 뻗어져 있기 때문에요. 공간감에 있어서는 굉장히 탁월한 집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복도 공간도 공간이 굉장히 폭이 넓기 때문에요. 이쪽에 추가적으로 하프장이나 아니면 오픈장 같은 거 설치하셔서 추가적으로 보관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뒤쪽으로 가서 거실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많이 사용하시게 될 거실 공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닥은 SPC 강마루가 시공되어져 있고요. 천정과 벽면은 모두 다 실크 벽지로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습니다. 아트 월은 포세린 타일을 세로로 시공해서 이렇게 포인트 되어 있습니다. 뒤쪽에는 KCC 이중창이 되어져 있고요. 큰 전창으로 들어가져 있습니다. 가구 배치 간단하게 살펴보면요. 4인용, 6인용 배치까지는 무난하실 것 같고요. TV도 원하시는 인치 놓고 사용하시는 데는 전혀 무리 없을 것 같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설치될 예정이고요. 그리고 메인등 없이 모두 다 직부등으로 이렇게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거실 공간 살펴봤고요. 저는 뒤쪽에 주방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방 공간인데요. 추가적으로 식탁을 놓고 사용하셔도 되지만 아일랜드가 이렇게 준비되어져 있기 때문에 의자만 놓고 사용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고요. 뒤쪽에 메인 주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쪽에는 밥솥 자리와 레인지 자리 확보되어져 있고요. 전체적인 동선은 기역자형으로 되어져 있기 때문에 사용하시기 굉장히 편리하실 것 같습니다. 사각 싱크볼 되어져 있고요. 위에는 식기건조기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쪽에는 3구 인덕션과 파세코 제품의 후드까지 되어져 있고요. 식탁을 이쪽으로 배치하시면 거실을 더 넓게 사용하실 수 있는데요. 식탁도 4인용, 6인용, 크게는 12인용까지도 배치가 가능한 사이즈입니다. 뒤쪽에는 3중 라인의 냉장고 사용하실 수 있는 자리 확보되어 있고요. 위쪽에는 수납장까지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뒤쪽에 다용도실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다용도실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다용도실 공간인데요. 공간이 굉장히 넉넉하죠. 옆에는 나비안 1등급 보일러 되어 있고요. 워시타워 놓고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 이렇게 단차 되어 있어서 확보되어 있습니다. 추가적으로도 공간이 굉장히 많이 남기 때문에요. 추가적으로 냉장고 놓고 사용하시는데도 전혀 무리 없을 것 같습니다. 자, 뒤쪽에 이렇게 테라스로 나갈 수 있는 공간인데요. 이 집의 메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테라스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테라스 공간으로 나와 봤는데요. 웬만한 6, 7억대 전원주택보다 큰 마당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활용도가 굉장히 많을 것 같은데요. 출입구도 다용도실이 아니라 각 방에서 출입할 수 있게끔 이렇게 설계가 되어져 있습니다. 여유가 되시면 뒤쪽 공간에 선룸을 설치하셔서 추가적인 공간으로 활용해 보셔도 되고요. 홈캠핑 아니면 가드닝 같은 다양한 공간으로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부동수전도 이렇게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식물도 가꾸기 굉장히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테라스 공간은 모두 다 살펴봤고요. 저는 안으로 들어가서 나머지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실내로 들어와서요. 안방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방 공간인데요. 길쭉하게 뻗어져 있는 구조입니다. 뒤쪽에는 큰 반창 나져 있고요. 침대 놓고 공간이 여유롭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붙박이장 같은 거 설치하셔서 수납 도움 받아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설치될 예정입니다. 뒤쪽에는 파우더 룸으로 쓸 수 있는 공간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뒤쪽에 이렇게 템바보드로 포인트 되어 있고요. 2구 콘센트 있기 때문에 파우더 룸 설치하셔서 드라이나 고데기 같은 거 설치하셔서 사용하시기도 편리하게끔 되어져 있습니다. 뒤쪽에는 부부 욕실이 되어져 있는데요. 공간 자체는 그렇게 많진 않지만 알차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세면대, 그리고 거울, 그리고 샤워하실 수 있게끔 샤워기, 양변기, 그리고 거울 수납장까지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안방 공간 모두 다 살펴봤고요. 첫 번째 서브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서브룸 공간인데요. 공간이 정사각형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가구 배치 하시기에는 편한 구조로 되어져 있고요. 뒤쪽에는 큰 전창이 되어져 있어서 테라스 활용하시는데도 굉장히 편리할 것 같습니다. 위쪽에는 시스템 에어컨 설치될 예정입니다. 이렇게 첫 번째 방 살펴봤고요. 이제 두 번째 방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 방도 첫 번째 방과 사이즈나 구조가 동일합니다. 가구 배치하시는 데는 전혀 문제없는 사이즈로 나와 있고요. 그리고 뒤에도 큰 전창으로 테라스 왔다 갔다 하실 수 있는 공간 되어져 있습니다. 아쉽게도 시스템 에어컨은 설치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벽걸이 에어컨 같은 거는 설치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공간인 공용욕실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공용욕실 공간인데요. 공용욕실이 굉장히 크고 넓게 잘 나왔습니다. 욕조도 추가적으로 설치하셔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샤워기, 그리고 세면대, 양변기, 젠다이와 거울 수납장까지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실내 모든 공간은 다 살펴봤고요. 저는 밖으로 나가서 주차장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차장 구간 살펴보러 나와봤습니다. 이 현장은요, 한 개동 8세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하지만 주차 라인은 총 14대가 그려져 있기 때문에요, 주차 스트레스는 걱정 없으실 것 같고요. 전부 다 필로티 구조 안으로 주차하실 수 있기 때문에 눈비 걱정도 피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엘리베이터실 안까지도 계단이 없기 때문에요, 유모차나 휠체어 이용하시는 분들도 편하게 이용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모든 공간 다 살펴봤습니다. 이상으로 넓은 테라스가 있는 경기도 용인시 양지리에 위치한 신축 빌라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더보기란에 꼼꼼하게 기재해 두었고요. 투어를 원하시면 상단에 있는 번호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